아보카도와 궁합이 최고 좋은 음식 5가지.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건강과 행복이 찾아옵니다. 첫째, 토마토. 토마토는 아보카도의 최고 파트너입니다. 아보카도의 지방이 토마토의 라이코펜 흡수를 최대 4배까지 높여주어 항산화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샐러드나 샌드위치에 함께 넣으면 영양학적으로 완벽한 조합이 됩니다. 둘째, 연어. 연어와의 조합도 훌륭합니다. 연어의 오메가3 지방산과 아보카도의 불포화 지방산이 만나 심혈관 건강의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연어 아보카도 포케볼이나 스시롤이 인기 있는 이유입니다. 셋째, 계란. 계란은 아보카도와 완벽한 아침 식사 콤비입니다. 아보카도의 지방이 계란의 지용성 비타민 흡수를 돕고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의 조화로 포만감이 오래 지속됩니다. 넷째, 녹색 채소. 시금치, 케일 같은 녹색 채소들도 좋은 파트너입니다. 아보카도의 지방이 채소의 베타카로틴과 비타민 K 흡수를 높여주어 영양 효율이 극대화됩니다. 다섯째, 레몬. 레몬, 라임의 산미는 아보카도의 산화를 방지하고 풍미를 더해줍니다. 과카몰리에 라임즙을 넣는 것도 이런 이유입니다.